2021년 4월 6일 큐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로 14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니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많은 성경학자들의 일치된 의견은 요한복음 21장은 요한복음의 부록이라는 것입니다. 20장 30절과 31절은 분명한 종결 문장으로 되어 있고 이미 다른 복음서에서 가장 마지막에 언급되는 파송에 관한 부분이 20장에 이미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21장 24절에 나오는 문장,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이렇게 기록된 이 문장은 요한이 아니라 요한의 제자가 썼을 법한 문장이기 때문입니다. 저자 요한을 3인칭으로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21장을 추후에 첨가된 요한복음의 부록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오랜 세월이 흐른 후 첨가된 것이 아닙니다. 그랬다면 이 부분이 없는 사본이 어딘가에서 발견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분이 없는 사본은 발견되지 않았죠. 그러므로 구조적으로는 분명히 후대의 첨가가 분명하지만 그 첨가는 요한복음이 쓰이고 매우 가까운 시간에 첨가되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21장을 기록하지 않았다고 해도 성경의 권위에 전혀 손상이 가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의 정경성은 저자가 누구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뜻이 정확하게 전달되고 사람들 안에서 역사해 오고 있느냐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21장은 요한복음의 그 어떤 부분보다 그 의미가 축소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갈릴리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었는데 베드로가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들도 따라 나서죠. 그들은 꽤 오랜 시간 그물질을 했지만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지만 그들은 아무것도 잡지 못했죠. 밤새 그물을 내렸다 올렸다 피곤했던 그들에게 바닷가에서 어떤 소리가 들려옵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들은 누군지도 모르고 대답했죠. 없나이다. 그러자 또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어떤 데자뷰가 느껴지는 소리 아닌가요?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과 비슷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가 되어버렸죠. 그때 그들의 눈이 밝아졌습니다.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주님이시라. 아마 베드로도 감은 잡고 있었겠지만 요한이 그렇게 이야기하자 겉옷을 걸치고 그대로 바다에 뛰어들었습니다. 뒤이어 다른 제자들도 작은 배를 타고 그물을 끌고 바닷가로 올라왔죠. 예수님은 숯불을 피워 놓으시고 어디서 잡으셨는지 이미 생선과 떡을 굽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잡은 생선도 가져오라고 하셨죠. 베드로가 가서 그물을 같이 끌어올리니 물고기의 수가 153마리나 되었는데 평소 이 정도의 물고기라면 그물이 찢어질 만도 한데 그물이 전혀 찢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손수 구우신 떡과 생선을 나누어 주셨고 그들은 함께 아침을 먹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요한복음의 서술 방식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은 표적을 이야기하고 그 의미를 또 이야기하죠. 그렇다면 오늘의 사건에도 어떤 의미를 심어 놓았겠죠? 지금 설명하는 의미는 개인적인 풀이가 아닙니다. 교회가 전통적으로 해석하고 있는 의미입니다. 우선 12제자가 다 등장하고 있진 않죠. 7명만 등장합니다. 가룟 유다를 제외하더라도 11명이 나와야 하는데 7명만 등장합니다. 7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교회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교회도 7교회죠. 당시 소아시아에 7개의 교회만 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바울이 전도여행을 한 지역마다 교회가 세워져 있었을 테니까요. 그런데 7교회만 등장하죠. 이것은 7이 상징하는 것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고기를 잡는다는 것은 영혼을 구원하는 것을 말하죠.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 사명에 가장 앞장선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렇게 말하며 앞장서지 않습니까? 베드로는 이미 예수님으로부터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라는 말씀을 들은 사람이고, 베드로가 살아있을 당시 교황이라는 명칭은 따로 없었지만 그 후대의 사람들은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인정했습니다. 선교를 위한 교회의 사명의 수장으로서 베드로를 표현한 것이죠.
베드로와 사도들이 열심히 고기를 잡습니다. 밤을 새워 잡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잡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한 마리도 잡지 못했죠. 이것은 인간적인 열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선교라는 것은 아무리 인간적인 열심을 가지고 열심히 해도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선교는 언제나 하나님의 일이었고 하나님이 주도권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죠. 아브라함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습니다. 밤을 새워 그물질을 하느라 피곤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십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요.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 있었죠. 그러므로 선교라고 하는 것은 주님과 늘 함께하는 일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중요하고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영혼 구원의 일에만 해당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죠. 우리의 애씀은 우리에게 빈 그물만 줄 뿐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우리의 삶은 공허할 뿐이죠. 그러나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야말로 기쁘고 충만한 열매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이 됩니다. 물고기의 숫자 153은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숫자일 테지만 알려진 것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렇게 많은 고기가 잡혔지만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 공동체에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도 교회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은 결코 나뉠 수 없는 통일체라는 것을 말합니다. 앞서 찢어지지 않은 예수님의 속옷도 그런 의미였죠. 이것은 예수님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차리신 식탁은 우리가 천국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천국의 식탁을 이 세상에서 미리 맛보는 것으로서 주일마다 떡을 떼는 성만찬의 축제가 있죠. 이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만찬은 쉬지 않고 교회 안에서 계속 이어지는 것이죠.
우리는 이 식사 장면에서 손수 예수님께서 고기와 떡을 구워주시는 예수님의 친근하면서도 사랑 많으신 모습을 발견합니다. 우리는 늘 인생길에서 피곤함을 느끼고 영혼 구원의 일을 감당하다가 지쳐 쓰러지기도 하지만 예수님은 늘 우리를 먹이시고 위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이 예수님의 위로가 우리를 다시 뛰게 하는 힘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없이는 한시도 살 수 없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문학가 오해령 씨가 말기암 판정을 받고 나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쓴 시로 오늘의 기도를 대신합니다. 당신 없는 생의 호수에 그물을 던지고 물고기가 잡히기를 바랐던 지난 나날들은 죽은 시간이었습니다. 오 주님, 이제 당신께서 그물을 채워주소서. 그러면 저는 비로소 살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자리에 서 계신 부활의 주님, 당신 없이 한평생 수고해 보아야 우리 인생은 빈 그물이옵니다. 비록 저희 인생의 가장자리에 서 계신 당신을 지금 당장 알아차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저희의 계획을 과감히 포기하고 당신께 대한 신뢰 속에서 새로 시작하려는 각오가 설 때 저의 행위의 방향과 성취가 부여됩니다. 당신은 가장자리에 계시지만 늘 저희에게 그물을 이렇게 혹은 저렇게 던지라고 분부하고 계시기 때문이옵니다. 날마다 호숫가에서 저희를 기다리시는 당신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